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AVX vs 삼 번 코믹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캡틴 아메리카와 갬빗이 싸워서 캡틴 아메리카가 이겼고요. 스파이더맨과 콜로서스가 싸워서 콜로서스가 이겼었죠. 오늘은 누구와 누가 싸우는지 매우 궁금한데요. 오늘도 표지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어벤져스 블랙위도우와 엑스맨 매직이 보이네요. 그 다음 상대들은요, 두 분 모두 두 번째 등장인데요. 바로 어벤져스 띵과 엑스맨 콜로서스의 대결이군요. 띵과 콜로서스는 이전 대결에서 승자였잖아요. 과연 승자 대결에서 진정한 승자는 누가 되는 것인지 어마어마한 매치업 되시겠습니다. 그럼 바로 코믹스 보러 가볼까요? 같이 가시죠. 가자! 달의 블루 에어리어 콜로서스가 등장하는데요. 싸우고 있는 상대가 띵이 아닌 레드헐크입니다. 붙기 바로 직전인데요.
Blue area는 달에서 유일하게 숨을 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나저나 콜로서스 바쁘네요. 라트베리아에서 언제 달까지 넘어왔대? 레드헐크와 콜로서스가 대등하게 싸우는데요. 둘 다 파워가 장난이 아닙니다. 하지만 레드헐크가 콜로서스를 날려버리죠. 그리고 날아간 곳에 한 사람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띵이었습니다. 이렇게 바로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쓰러져 있던 콜로서스를 향해 띵은 서슴없이 주먹을 내리꽂습니다. 한 방, 두 방. 하지만 그렇게 맞고만 있을 콜로서스가 아니죠. 바로 반격에 나서는데요. 큰 돌기둥을 들고 띵에게 되갚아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깔린 띵. 속으로 콜로서스가 생각합니다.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지만 이제서야 애열하며 제대로 싸워볼 띵입니다. 이 두 캐릭터들도 파워케이다 보니까 주먹 한 방 한 방이 매서운데요. 끝이 나긴 하는 걸까요? 조금 불리해진 띵이 바닥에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고 그것을 콜로서스의 입에 던져서 넣어버렸습니다. 괴로워하며 그것을 뱉으려고 신경 쓰는 사이 띵은 콜로서스의 복부에 스피어를 날립니다. 와우, 골드버그 강림하는 줄. 하지만 오히려 콜로서스가 띵을 밀어붙이며 방벽을 깨부수고 블루 에어리어 밖으로 나아갑니다.
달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약 육분의 일 정도입니다. 지구에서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이면 달에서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계속 밀려나가는데요. 띵에게 끔찍한 전개가 펼쳐지는 것이었죠. 블루 에어리어 밖에서는 산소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콜로서스는 아무렇지 않았기 때문에 띵을 블루 에어리어 밖으로 데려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힘을 쏟으며 콜로서스에게 주먹을 날리는 띵! 묵직하게 들어갑니다만 그곳에서 더 강한 건 콜로서스였습니다. 콜로서스 주먹 한 방에 띵이 나동그라집니다. 그리고 콜로서스가 승리를 하죠. 하지만 지금 현재 자신의 상태를 비관하며 자신이 진정으로 승리한 게 맞는 것인지 의심하는 콜로서스입니다. 승자 대결에서 진짜 승자는 콜로서스였습니다. 블랙위도우와 매직이 바로 대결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뒤에 지구 보이시죠? 맞아요. 여기는 블루 에어리어입니다.
달의 blue area는 숨 쉴 수 있는 대기가 있습니다. 그래요? 이미 알고 있다고요?
블랙위도우가 먼저 공격하는데요. 바로 차원이동으로 몸을 숨기는 매직입니다. 숨어버린 매직 때문에 피해도 주지 못하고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 블랙위도우인데요. 재빠르게 다시 나타난 매직을 잡아채서 바닥에 내팽개칩니다. 블랙위도우가 상당히 열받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블랙위도우가 열받은 게 매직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피닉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요. 아무래도 뭔가 큰일이 벌어질 조짐이 있었나 본데요. 하지만 매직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림보 차원에서 험한 것을 불러서 블랙위도우를 공격합니다.
악마는 실재합니다.
그리고 림보 차원으로 끌려가는 블랙위도우. 그러나 혼자 갈 생각은 없습니다. 바로 매직에게 채찍을 날려 매직도 데려가죠. 그렇게 둘 다 림보 차원으로 go go!
매직의 stepping 디스크는 지구에서 림보라는 마법의 세계로 이동시킵니다.
블랙위도우는 원래대로 돌려놓으라고 매직을 붙잡아 늘어지는데요. 매직은 강렬하게 저항하며 대결을 이어갈 생각인데요. 이곳에 있는 악마들에게 맡길 생각이었군요. 하지만 블랙위도우는 악마에게 총을 쏩니다. 아, 진짜 매력적이라니까.
위도우의 침은 그녀의 유일한 무기가 아닙니다.
악마도 총 앞에서는 쓰러지겠지. 블랙위도우는 지옥 같았던 레드룸을 겪어봤기에 이곳은 그녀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매직은 악마 마법사입니다.
매직이 또 다른 마법을 부리려고 하자 블랙위도우는 매직을 힘으로 압도합니다. 손바닥으로 일단 벽에 밀어주시고 뺨 한 대, 발차기 한 방, 주먹으로 또 한 방. 매직이 천 마리의 악마가 널 죽이러 올 거라고 협박하지만 그 협박은 통하지 않습니다. 이미 죽을 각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두렵지 않나 봅니다. 그리고 매직에게 넌 죽을 각오가 됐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러자 매직이 블랙위도우를 차원 이동시키면서 원래 있었던 블루 에어리어로 데려다 놓습니다. 그러나 매직이 포기한 것은 아니었네요. 또 다른 공격을 하려고 손에 에너지를 모으고 있었죠. 그리고 소울소드로 블랙위도우를 찌릅니다.
매직의 소울소드는 그녀의 생명력을 구현한 무기로 마법 생명체에게는 치명적이며 비마법 생명체에게는 무의식 상태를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랙위도우가 죽은 것이 아니라 무의식 상태를 일으켜 쓰러진 것이었군요. 그렇게 매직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언가 공중에서 날아가는데 매직이 그것을 알아봅니다. 바로 피닉스였는데요. 블랙위도우가 한 말처럼 엄청난 일이 벌어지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매직도 그 심각성을 알아챕니다.
일리아나 라스푸틴에게는 자비를 베풀 영혼 같은 건 없습니다.
오늘 AVX vs 삼 번 코믹스를 함께 봤는데요. 이번 대결도 꽤 흥미로웠습니다. 레드헐크와 싸우다가 날아간 곳에서 띵과 대결했던 콜로서스가 승리를 했고요. 블랙위도우와 매직이 싸웠는데 블루 에어리어에서 림보 차원까지 다녀와서 끝내 매직이 승리를 했습니다.
특히나 띵과 콜로서스의 대결은 파워캐들끼리의 싸움이어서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진다면 진짜 재밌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블랙위도우의 강한 의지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확실히 마음 먹으면 더 무서운 게 여자가 맞구나 싶습니다. 그래도 힘에서는 앞섰지만 마법을 사용하는 매직에게는 후달렸네요. 마법이라는 능력이랑 별로 안 친해서 조금 결과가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지만 마법을 쓰는 캐릭터들이 나오는 코믹스도 조금 찾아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오는 코믹스이겠죠. 제가 코믹스는 편식을 조금 하는 편이라서요. 다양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결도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시간도 아주 재밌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찾아오겠습니다. 음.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